큰 걱정거리나 별 근심이 없이 세 남매가 서로 돕고 의지하면서 활약하게 살고 있던 행복한 이 가정에 갑작스러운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삼남매가 살아온 이곳은 감람산에서 내려다보면 멀지 않게 보이고 우리 주님도 서울 상경길이면 평소에 들려서 교제도 하고 대접도 받곤 하던 곳입니다. 그때로부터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집터에는 교회가 서 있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 교회에서 아래로 20걸음쯤 걸어가면 그때의 무덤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이 둘과 같이 살던 오라비가 병들어 죽음으로 기쁨이 넘치던 가정에는 슬픔이 엄습해 왔습니다. 웃음 많던 그 가정에 눈물이 홍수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런 슬픈 가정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죽은 사람을 살려내심으로 인해서 이 집에는 인간의 행복과 불행이 교차하고 희노애락의 인생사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알고 보면 이런 일상의 삶과 죽음, 그리고 행복과 불행을 통해서 발생하는 일련의 쌍곡선은 이 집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들 집에서도 예외 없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건들은 멀리 멀리 머나먼 거리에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우리가 손을 뻗치면 닿을 만큼 가까이에 현존하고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형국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또 한곁으로는 아주 가까운 것 같으면서도 살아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머나먼 저승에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사람들이 흔히 쓰는 저승은 차생에서 유래되었다고도 하고 지시대명사 저와 삶을 뜻하는 한자 생이 합쳐져서 이루어진 말로서 처음에는 저생이라고 했는데 저생의 소리가 변해서 저승이 되었다. 그리고 이 세상을 가리키는 이승 역시도 같은 이치로 이루어졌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이 집안에 있었던 사건으로 주제를 삼고 머나먼 길, 가까운 길, 혹은 가깝고도 먼 길, 멀고도 가까운 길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생명과 사망의 거리는 가깝고도 먼 길이에요. 세상에 멀다 멀다 해도 죽음의 길보다 더 먼 길이 달리 또 있을까요? 이 죽음의 길은 땅끝 마을 해남보다도 멀고 바다 건너 서귀포보다도 멀고 인도네시아 발리보다 멀고 달나라 월국보다도 훨씬 더 먼 곳에 저승, 죽음의 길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눈을 떴다가 눈을 감으면 바로 가는 이승과 저승 사이를 10억 8천만 리나 된다고 주장합니다. 사람이 하루에 50리를 걷는 걸음으로 가려면 2160만 날이 걸리는 머나먼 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사람이 60년 계속 걷기로 해도 60년씩 살고 죽기를 1000번을 거듭해야 도달할 수 있는 머나먼 거리, 그곳이 바로 사람이 죽으면 가는 저승, 죽으면 가는 그 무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먼 거리라고 손치더라도 죽어지면 한 걸음뿐이니 이를 어찌하면 좋습니까? 참으로 가깝고도 먼 길이 바로 이 길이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0장 3절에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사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이다. 살아있다 죽었다, 이 생사의 거리가 한 걸음뿐이라고 탄식했습니다. 그리고 욥기 34장 14절과 15절에 보시면 하나님 그분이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분께서 인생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인간의 생명이 뭘까요? 운무라. 정말 부질없는 생을 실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람이 살았다 죽었다 할 것이 없지요. 생사가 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처럼 그저 동물학적으로 목숨만 붙어 있는 비오스 헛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서 구원을 받으면 참생명, 조회를 얻게 되니 감사, 감사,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 영적으로 구별되어지는 두 생명은 생명과 사망의 거리보다도 더 엄청난, 더 머나먼 차이가 있으니 우리는 모두가 주의 생명, 참생명, 영원한 생명을 받아 누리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현세와 내세의 거리는 또한 가깝고도 먼 거리입니다. 인간의 생명과 사망이 이러할진대 어찌 현세와 내세의 거리 또한 멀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선택하기는 엄지손가락, 새끼손가락처럼 자유자재로 선택할 수 있지만 결국에 가서는 천국과 지옥으로 판가름나니 이 또한 어찌하면 좋을까요? 현세와 내세가 지금은 머나먼 곳에 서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이 둘은 하나의 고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세는 생각해 보면 내세 없이는 현세가 무의미합니다. 또 내세는 현세 없이는 무가치합니다. 이 머나먼 거리의 둘은 서로 하나입니다. 성경은 현세에서의 조화 있는 삶과 충성스러운 삶을 살 것을 가르치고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 중요한 문제 때문이 아닐까요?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의 충성은 장차올 영광스러운 상을 준비하는 삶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9장 말씀 속에 보면 세상이 새롭게 되면 우리와 주님과 함께 우리는 심판도 하고 상급도 받고 영생도 상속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세와 내세의 거리는 멀고 가깝고 가깝고 먼 거리가 아닌가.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행복과 불행의 거리 역시 머나먼 길이요 가까운 길입니다. 자, 행복과 불행이 나란히 내 눈앞에 있었는데 선택과 그 결과에 따라서는 겪어보고 당해보면 너무나도 큰 차이가 나서 마치 동이 서에서 먼 것 같고 하늘이 땅에서 떨어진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선택을 잘해야 되겠지요. 천사가 되느냐 악마가 되느냐도 사람이 선택하기에 나름이고, 천국을 내 집으로 삼느냐 지옥을 내가 차지할 거냐, 이 또한 우리의 선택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선택을 정말 잘해야 되겠습니다. 세상에 행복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불행을 원하는 사람은 또 누가 있을까요? 모든 인생이 한결같이 행복 하나에 목숨을 걸고 있는 형국인데, 그러나 문제는 여기 있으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기는 불행이라는 씨앗을 심어놓고 거두기는 행복이라는 열매를 따먹고자 하니 이런 어리석음에 인간이 빠져있는 이 실정을 우리는 서글프게 생각을 합니다.
살기는 재앙 밖에 살아놓고 바라기는 축복을 원하노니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고 웃으시며 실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인간의 욕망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때로는 행복이 변하여 불행이 될 수도 있으니 인간은 너무 자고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불행도 변해서 행복을 가져올 수 있으니 너무 인간 생활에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사로의 가정이 꼭 이러했지요. 갑자기 행복이 불행으로 변하더니 어느새 불행은 사라지고 새로운 행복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참으로 상호 대조적인 이 둘은 가깝고도 먼 곳에 있습니다. 항상 행복하고 항상 평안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내 신령한 양식으로 삼고 그 말씀대로 지키고 살아서 우리는 행복의 주인공, 또한 천국의 가족들이 되는 은혜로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네 번째는 기쁨과 슬픔의 거리도 생각해 보면 참으로 멀고도 가깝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우리는 행복과 불행의 사건들을 통해서 기쁨과 슬픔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고사성어 가운데 제가 이제 지필묵을 가지고 먹을 갈아서 붓으로 낙생 어우라는 이 네 자를 많이 쓰는데, 이 말처럼 행복과 불행의 근원지가 한 곳이었다. 혹은 모든 기쁨의 뿌리는 근심에서 출발했다. 이 말처럼 기쁨과 슬픔도 애당초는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맛보는 느낌과 감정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지요. 마치 두만강과 압록강의 차이보다도 더 머나먼 간격을 이루게 되지 않을까요? 자, 하늘에서 빗방울이 내려옵니다. 이렇게 빗방울이 내려올 때는 서로 속삭이며 너의 몸무게는 몇 그램이니? 너는 어디로 가고 싶으니? 그러면서 서로 친구처럼 이야기하고 내려왔더라도 조금만 이쪽으로 떨어지면 압록강물로 흐르게 되고 조금만 이쪽으로 비켰으면 두만강물이 되어서 흐르는 격과 다를 수 없다. 같다는 뜻입니다. 한 사람 나사로의 일로 온 가족의 기쁨이었는데 그 사람의 죽음으로 이제는 온통 가정은 슬픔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청년은, 이 오라비는, 그리고 이 나사로는 행복과 기쁨을 날라다주는 주인공이기도 했고 불행과 슬픔을 안겨주는 대상이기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과 사망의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는, 그에게 생명이 있을 때는 다른 가정의 부모님을 대신하는 대들보였습니다. 그러나 막상 이런 그가 죽고 보니 차라리 애당초에 없었던 것보다도 더 엄청난 슬픔과 비극을 두 자매에게 안겨주었습니다. 그렇더라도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들 세 남매는 우리 주님을 만남으로써 다시 생명이 돌아왔지요. 모든 것이 좋아졌지요. 전화위복이 되고 정말 이제는 죽음에서 새로운 생명을 맛보는 축제와 잔치의 가정이 됐던 것입니다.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 소망스러운 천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과 같이라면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영생의 큰 기쁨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요 천국의 주인이시며 기쁨의 원천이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기쁨과 슬픔, 이 둘은 항상 우리 주변에 포진해 있습니다. 부디 바라기는 우리들의 가정과 그리고 우리의 직장에서 항상 슬픔은 달아나고 기쁨만 가득 피어나기를 소망하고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와 기쁨이 우리들의 일터와 우리들의 식탁과 그리고 우리들의 거실과 우리들의 침실에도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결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희노애락의 요술 무대에 서 있는 배우와 같다 했습니다. 이 배우는 리허설도 없고 연습도 없고 반복도 없고 재방송도 없고 언제나 생방송, 언제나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일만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구약성경 신명기 30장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인데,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으셨지요? 그렇습니다. 생명도 내 앞에 있고 사망도 내 앞에 놓여 있습니다. 축복도 그러하고 저주도 그러합니다. 내 앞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의 축복을 선택하겠어요? 저주를 선택하겠어요? 축복을 내 몫으로 차지하겠어요? 저주를 끌어안으시겠어요? 행복도 불행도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도 타락도 여러분의 몫입니다. 기쁨도 슬픔도 그리고 상급도 심판도 모두가 내 앞에 있습니다. 지금은 가깝지만 장래에는 심히 멀어서 하늘과 땅처럼 천국과 지옥으로 엄청난 차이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된 선택, 복된 결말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